뜨거워지는 체험, 그런 제목입니다. 왜 우리가 뜨거워지는 체험, 이런 불의 체험, 이런 것들이 필요할까 하는 것입니다. 미래 교회학자인 레너드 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는 변할 것이냐 아니면 죽을 것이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집에서 마루나 방바닥 청소를 하면 먼지의 80%는 우리의 몸에서 나오는 것이다. 허물을 벗듯 몸에서 나오는 세포 껍질, 각질이 방바닥에 쌓이는 것이다. 치아를 제외하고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은 5년마다 완전히 100% 바뀌는 다른 사람이 된다. 그러므로 변화하지 않으면 죽는다. 사람도 5년마다 다 세포가 바뀌듯이 교회도 변화되지 않으면 죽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변화라고 하는 것이 뭘까? 재구성이고 새로운 틀을 갖는 것이고 새로운 이미지와 은유가 있어야 변화가 된다. 특별히 거대한 꿈이라든지 비전들이 항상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레너드 스윗이 또 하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 교회 안에는 뜨거운 생명의 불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하면 더 생명의 불 같은 따뜻함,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있지 않으면 결코 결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미래교회학자 레너드 스윗이 미국 교회 예를 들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의 75%는 전부 다 어떠냐? 문을 닫는 거예요. 75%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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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가 어려워지다가 문을 닫는 것이 75%다. 그럼 25%는 성장을 하는데 이 25%도 사실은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25% 가운데 24%는 이 교회에서 저 교회로 수평 이동하는 것이다. 수평 이동. 그러면서 이제 단 1%의 교회만이 성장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1%는 그럼 어떤 교회일까? 1%. 1%는 바로 이제 복음을 증거하고 또 주의 거룩한 나라를 사모하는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 1%만 성장한다 그랬습니다. 결국은 99%는 성장하지 않는다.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 이런 전철을 밟고 있죠. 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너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냐. 뜨거운 체험을 합니다. 이 뜨거운 체험을 우리가 꼭 해야 한다. 교회 역사 속에 뜨거운 체험 그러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있죠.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라는 사람입니다. 요한 웨슬레의 일기장에 쓰여진 내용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1738년 5월 24일 아침 루터의 로마서 주석을 읽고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 구절을 읽던 중에 9시 15분경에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다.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이상한 경험을 했고 내 죄는 다 사해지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다고 하는 확신이 생겼다. 내 일생 처음으로 뜨거운 경험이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이 깨달아지고 내 마음속에 모든 정욕과 죄악이 물러가고 주님만 모시는 기쁨으로 충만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런 뜨거운 체험이 요한 웨슬레를 미국 선교사로 가게 했습니다. 미국의 복음을 증거하러 가죠. 사역이 쉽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많이 지치고 힘들어서 다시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 영국으로 돌아오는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널 때 엄청난 태풍, 폭풍을 만났어요. 죽을 것만 같아요. 여러 날 이 폭풍 속에 있었죠. 죽을 것 같아서 두려움에 오돌오돌 떨고 있었는데 배 갑판 한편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져 향해가는 이 작은 뱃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함께 계시도다. 이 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바다에 이르리라. 이렇게 뜨겁게 뜨겁게 찬양을 하면서 자기는 죽을까봐 오돌오돌 떠는데 이 사람 기쁨으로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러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 무리들은 바로 모라비안들이었습니다. 모라비안. 정말 개신교의 역사 속에서 모라비안처럼 24시간 릴레이로 뜨겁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10사람이 모이면 선교사 한 사람을 파송했던 모라비안 교도들이 바로 이제 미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돌아오는 길에 바로 이제 대서양을 건너는 배를 타고 가는 길에 요한 웨슬레와 맞닥뜨린 것입니다. 불같이 뜨거운 모라비안들의 신앙을 보고 요한 웨슬레는 완전히 회개를 하게 되고 영국으로 돌아와서 뜨겁게 뜨겁게 성령운동을 일으키죠. 감리교를 세웁니다. 부패와 타락으로 멸망 직전으로 휘청대던 영국을 무혈혁명으로 일으켰다. 보통 다 그런 얘기를 하죠. 피 흘리지 않고 무혈혁명으로 영국을 일으킨 사람이 바로 요한 웨슬레입니다. 뜨거워지는 경험, 생생한 체험, 십자가와 부활 속에서 우리가 이런 경험들이 없다고 하면 우리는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바쳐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런 사람들이 못 되는 거죠. 겨우겨우 내 신앙 유지 하나 하는데 그냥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슬픈 빛을 띠었다 그랬습니다. 슬픈 빛을 띠었어요. 17절에 보면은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랬습니다. 자, 슬픈 빛을 띠고 절망과 낙심의 길, 실패의 길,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여인들도 사도들도 믿지 못하고 차갑게 차갑게 끝났구나, 죽었구나, 내가 꿈꾸던 메시아가 아니구나, 그러면서 이제 돌아가는 것이죠. 빈 무덤은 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믿지 못했죠. 자, 여러분 참 중요한 얘기. 이런 부활의 뜨거움, 부활의 확신, 이런 체험들, 이런 것이 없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13절부터 20절에 여러분 잘 아는데, 고린도전서 15장은 사도 바울이 부활의 논문과 같은 부활의 논증을 한 장이죠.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을 하지 못했다면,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남이 없다면, 이 만약, 만일이라는 단어를 5번을 쓰고 있습니다. 5번. 5번을 쓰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나? 죄 문제 해결 방법은 없다. 죄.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으면 죄 문제 해결 방법이 없다. 죽음의 문제 해결 방법이 없다. 구원의 문제 거짓말이다. 자, 우리 마음이 뭐예요? 헛된 것을 믿는 거죠. 헛된 것. 그럼 또 하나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세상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도 않으시고 부활하시지도 않았는데 이른 새벽부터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려요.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얼마나. 우리는 거짓을 전파하는 불쌍한 사람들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잠잔 자리에 첫 열매가 됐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수고하고 애쓰는 거 결코 결코 헛되지 않으니까 더욱더욱 힘써서 주의 일들을 감당하라. 이렇게 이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뭘까? 내 마음속에 불덩이 같은 뜨거운 것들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만약에 우리 안에 이 뜨거운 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이게 안 되는 거죠. 자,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보니까 내가 불을 던지러 이 땅에 왔다 그랬어요. 불 던지러 왔다 그랬어요. 땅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 가슴에, 우리 마음. 우리 마음 속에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뭐냐? 불을 던지러 왔다는 거예요. 불. 자, 우리에게는 다음과 같은 불이 필요합니다. 이런 불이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불에 관한 얘기를 6개를 하려고 해요. 그 첫 번째 불입니다. 첫 번째 불은 바로 소명의 불입니다. 소명의 불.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라고 하는 불이 있어야 된다.
우리 잘 아는 대로 모세는 출애굽기 3장 4절 속에서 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이 부르시죠. 떨기나무 불꼴에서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고 하는 부름의 불이죠. 소명의 불입니다. 콜링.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택했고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라고 하는 이 소명의 불이, 이런 확신의 불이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어떻게 위대한 일을 할 수 있겠나. 소명의 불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5절 16절에 이렇게 말하죠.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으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쳐버리겠다 그랬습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지 미적지근하면 안 돼. 신앙이 미적지근하면 안 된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과 적당적당하게 타협하면서 살아가고 냉탕 온탕을 오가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뜨거움이 있어야 되는데 그 뜨거움 자체가 바로 이 소명의 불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불이 뭘까? 두 번째 불은 거룩의 불입니다. 거룩의 불. 역대하 7장 1절부터 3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는 솔로몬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임재를 봤다는 거예요. 이 거룩의 불. 여러분, 이 예배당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이 거룩해지는 경험, 이 뜨거운 거룩의 불, 이런 불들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소명의 불, 거룩의 불만 있어서는 안 되고 이 세 번째 불은 뭘까? 능력의 뜨거운 불이라는 거예요. 엘리야가 여러분 열왕기하상 18장에서 37절부터 46절 바알 선지 450명과 갈멜산에서 대결을 벌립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 싸움을 하는 것이죠. 결국은 엘리야가 이기잖아요. 불이 임하잖아요. 불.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갈멜산에 이렇게 올라가 보면 깜짝 놀라요. 성지순례 가보면 갈멜산 전체가 다 불탄 불탄 돌, 불탄 바위 막 다 그렇다는 거예요. 새까맣게 불이 내린 거예요, 불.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이 바알선지, 아세라선지 이런 사람들과 싸워서 이긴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영적인 능력, 이 영적인 권세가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뜨거움이 있어야죠. 뜨거움. 이런 사람에게 뭘 주느냐 그러면 네 번째는 사명의 뜨거운 불입니다. 사명의 불. 이사야 6장 5절부터 8절에 자, 이사야가 성전에서 기도를 합니다. 왜 이사야가 성전에서 기도를 하겠습니까? 이사야 6장 1절에 보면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랬습니다. 웃시야 왕이 누군데? 친척이에요. 친척. 그러니까 자, 웃시야 왕이라는 친척이 있었는데 이 친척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때요? 내가 의지하던 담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참 사람은 참 어리석고 교만해요. 내가 의지하던 것이 없어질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거예요. 이 바보스럽죠. 미리미리 찾아야 되는데 말이에요. 이사야도 그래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결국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뜨겁게 기도하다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게 되죠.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핀 숯으로 내 입술을 지져주세요. 그리고 저를 보내소서. 이 사명의 뜨거운 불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사람은 네 번 태어난다 그래요. 하나가 육체적인 탄생이 엄마 뱃속에서 281일 있다가 태어나는 육체적인 탄생. 두 번째는 어때요? 사춘기가 되면 질풍노도의 시기를 걷죠. 정신적인 사춘기, 정신적인 탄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때요? 거듭난 영적인 탄생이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명적인 탄생입니다. 사명이라는 게 뭐예요? 내 목숨을 걸고 나는 이 일을 하다가 내가 죽어도 이 길을 간다. 이게 좋다. 그게 사명이죠. 사명의 탄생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이 다섯 번째는 어떤 불을 주는가? 선교의 불이에요. 선교의 불. 뜨거운 성령의 역사와 함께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불이 임하죠. 성령의 불인데 이 성령의 불은 곧바로 무엇과 연결될까요? 선교와 연결됩니다. 선교의 불이에요.
자, 지금까지 5가지의 불을 얘기했습니다. 이 불은 누구나 다 받아야 되는 거예요. 누구나 다. 소명의 불, 거룩의 불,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악한 세력들과 싸울 수 있는 능력의 불, 그 다음 사명의 불, 선교의 뜨거운 불, 이런 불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가장 중요한 불 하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 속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뜨거움, 주님을 만나는 뜨거움과 함께 어디서 주님을 만나나? 말씀 속에서입니다. 말씀의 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이 말씀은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있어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갤 뿐만 아니라 죽은 양심도 살려내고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죠. 자, 누가복음 24장 32절입니다. 두 제자가 예수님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다 끝났다. 그리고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것이죠. 근데 그 곁에 와가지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구약의 말씀을 해주시고 막 그렇게 하다가 눈이 밝아지는 거예요. 31절, 그들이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32절 같이 읽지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다 하고. 이 성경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워야 돼요. 자, 말씀을 들을 때 어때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설교를 들을 때 어때요? 막, 내가 막 가슴이 찔리고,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눈물이 나고, 말씀의 불. 결국은 여러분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랬는데, 말씀과 성령의 불로 세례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마음이 뜨겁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음이 뜨겁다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로 보면 불탔다 그 말이에요. 마음이 불탔어요. 이 불탔다라는 뜻으로 성령 세례를 의미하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의 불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 말씀의 진리를 알고 깨닫게 하는 성령의 역사, 이런 것들이 있어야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이고, 결국은 이렇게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마음이 뜨거워질 때 33절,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으니까 우리도 잡히면 죽는다, 도망가자 그랬던 사람들이 다시 어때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거예요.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미 와 있는 거예요. 두 제자가 엠마오로 다시 올라갔는데 11 제자들이 모였고 11 제자와 함께 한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시몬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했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늘 함께하는 시공을 초월하는 경험들을 하면서 결국은 어때요? 이 뜨거움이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을 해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하루에 3,000명, 5,000명씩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일어났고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고 이 복음이 로마에까지 가게 되는 기적들이 일어났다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런 뜨거운 불이 있는가? 이 뜨거운 불의 경험, 이 뜨거움이 식지 않고 계속 될 때 결국은 교회도 살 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살고 여러분과 교회가 살면 뭐가 될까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주변과 나라와 민족을 살려낼 수 있다. 이런 뜨거워지는 체험들이 늘 여러분 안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432장입니다. 432장 찬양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빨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이제는 우리 마음 가운데 불을 주려 이 땅에 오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오늘도 더 뜨겁게 간절히 생명력 있게 사랑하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가 오늘도 이 뜨거움의 경험, 이 뜨거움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기에 애쓰고 힘쓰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